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베트남 인도네시아 주식투자 실전 가이드북 저자 김재욱입니다. 네, 오늘은 인도네시아의 대표 통신 종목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전작의 패턴이 다 그렇죠. 한국과 일본에서 그 산업이 어떻게 성장했는지 간단하게 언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의 해당 산업에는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그 다음에 시장 현황은 지금 어떠한지 이렇게 좀 풀어 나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장에서 실제로 투자할 만한 종목을 소개하는 그런 형태로 모든 장이, 그 모든 그 산업별로 모든 장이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우선 표부터 한번 볼까요? 보시면 텔콤, 엑셀, 아이삿 뭐 이렇게 돼 있죠. 사실 뭐 통신 인프라 관련돼서는 더 있어요. 더 있는데 뭐 타워라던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진짜 말 그대로 통신, 휴대폰 전화 뭐 이런 거 하는 회사들만, 그다음에 뭐 인터넷 이런 회사들만 사실은 일부러 가져왔습니다. 네. 당시에 읽어볼게요. 인도네시아 대표 통신 종목은 위표와 같이 세 개를 꼽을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당시에 PER, 2015년도 PER인데 1분기 기준으로 마이너스 막 났었죠. 네. 이게 뭐 대대적인 투자가 일어나서 그랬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근데 지금도 그렇게 실적이 막 썩 좋거나 하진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물론 실제 인도네시아 통신회사는 더 많이 존재하고 있으나 한국과 유사하게 빅3 정도가 높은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다. 아마 이후에 상장했던 그런 종목들도 소형 그 종목들 통신회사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외에 상장되어 있는 몇몇 통신 종목이 있으나 추가로 언급하지 않겠다. 여기도 있다고 되어 있군요. 상장되어 있는 세 곳 회사 중에서도 엑셀과 인도삿 두 개 회사의 주가는 고점에서 반토막이 나 있는 상황이다. 지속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회사는 텔레코뮤니카시 인도네시아의 자회사 텔콤셀 뿐이다. 그렇다면 인도네시아의 통신시장 현황은 어떨까? 필자가 현지에서 느꼈던 인도네시아의 통신시장은 정말 최악이었다. 형편없는 인프라로 가정에서 한국과 같은 빠른 인터넷을 쓴다는 것은 꿈도 꾸지 못한다. 가정에서 인터넷을 쓰고 있다고 하면 그래도 살만한 집에서나 가능한 일이다. 뿐만 아니라 겨우 검색이 가능할 정도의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 한국과 비슷한 비용을 지불하고 있는 실정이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회사 다니면서 초고속 인터넷을 썼는데 당시 인도네시아의 통신 인터넷 환경은 베트남보다 열악했습니다. 베트남이 오히려 더 빨라요. 뭐 베트남에만 계셨던 분들은 아, 베트남 너무 통신 환경 열악하다, 답답하다라고 하셨을 수도 있는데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인도네시아는 거의 비가 오면은 카카오톡 이런 것들도 전송이 안 됩니다. 그럴 정도로 통신 시장이 정말 최악이었고, 뭐 1메가 이상인 거는 다운을 전혀 못 받았죠. 거기에다가 이제 집에는 와이파이나 인터넷이 설치된 곳이 잘 없었어요. 비용이 워낙 비쌌기 때문에. 뭐 집에 인터넷 설치하면 10만 원, 20만 원 막 이래버리니까 가입을 못 했던 거죠. 그런 열악한 환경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인도네시아가 모바일이 굉장히 빠르게 성장했어요. 왜냐면 인터넷을 할 수 있는 그런 게 컴퓨터로는 못 하는 거예요. 그냥 다 휴대폰으로만 인터넷이 되는 거야. 그것도 되게 열악했는데도 그래도 그것만 된 거죠. 집에 컴퓨터 켜면은 연결이 안 되니까 인터넷이. 와이파이도 없었고요. 네. 필자는 업무상 아시아 국가의 출장이 잦아 이 같은 인터넷 환경을 몸소 느끼고 있다. 중국이야 이미 한국 수준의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고 베트남, 말레이시아 등 신흥성장국 또한 인터넷 사용 및 모바일 3G 사용에 큰 어려움이 없었다. 이는 로밍을 하거나 현지 심카드를 사용하나 마찬가지였다. 인도네시아만 가면 업무가 힘들어지는 것이 바로 이 통신 상태의 문제 때문이다. 비만 와, <laughs> 여기 그 사례를 넣어놨네요. 비만 오면 모바일 통신 상태가 안 좋아지고 심지어 사용 메모리가 작은 SNS인 카카오톡, 왓츠앱 등도 전송이 잘 안 되는 때가 많았다. 이거 비 오면 통신 상태가 안 좋아지는 게 말이 되느냐? 이거 한국에서도 느끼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거 가지고 뭐 누가 막 말이 되냐 막 이렇게 얘기하신 블로그였나요? 뭐 그런 분이 계셨는데 이거 제가 전문가한테 물어봤습니다. 실제로 그럴 가능성이 있다고 해요. 이게 전파 전달이 잘 안 돼서. 그게 이제 한국은 티가 잘 안 나는데 여기는 이제 워낙 느린 상태니까 바로 티가 나는 거죠. 그냥 인터넷이 안 됩니다. 한국에서, 지금이 아니라 과거에 그랬었다는 거죠. 한국에서는 전화나 인터넷 등이 안 되면 즉각적인 조치가 이루어지고 피해 보상까지 해준다. 하지만 인도네시아에서는 불편하면 쓰지 말던가. 이런 식이죠. 네. 인터넷 문제로 서비스를 신청하면 전화 연결도 잘 안 될 뿐더러 일주일 뒤에야 출장 오기 때문에 일주일간은 사용 불가하다. 이게 10만원, 20만원 내고 쓰는 서비스예요. 전화 통화가 안 됩니다. 상담원하고. 그 상담원한테 전화해서 조금 곤란한 질문을 하면 끊어버립니다. 그러면 또 몇 시간 동안 연결이 잘 안 되죠.
그 당시에 그랬다는 거고 지금은 아마 그 정도는 아닐 거예요. 네. 일주일 뒤에 와서는 이것저것 해보고 기기 교체가 필요하다, 본사에 확인을 해봐야 한다 등등의 이유를 대고 다시 일주일 뒤에나 방문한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미칩니다. 인도네시아에서. 모바일 통신 상태가 안 좋거나 인터넷이 안 되더라도 항상 있는 일이기 때문에 아무도 불만이 없다. 그냥 될 때까지 기다린다. 또한 텔콤셀이 잘 터지는 지역, 인도삿이 잘 터지는 지역, 엑셀이 잘 터지는 지역이 존재해 많은 사람들이 두세 개의 통신사를 활용하고 있다. 인도네시아에서 처음 방문하는 외국인들이 보기에는 신기한 일이다. 대부분의 사람이 전화번호와 통신사를 2개 이상 활용하고 있다. 그래서 인도네시아의 총 모바일 가입자 수는 인구수보다도 많다. 재밌는 거죠. 이 한국에서는 사실 2개 핸드폰을 쓴다. 이건 뭐 영업사원이나 이런 분들 아니면 안 쓰는데 인도네시아는 그냥 일반인들이 기본 2개, 3개의 핸드폰을 씁니다. 저도 처음엔 되게 당황했어요. 막 전화해도 전화가 안 돼. 막 알고 보니까 전화가 되게 많은 거야. 회사 사람들만 아는 전화는 그냥 퇴근하면 그냥 빠이빠이. 아니면 자기가 뭔가 어디 뭐 농땡이죠. 농땡이를 부리고 있다 이러면 전화를 안 가져가거나 뭐 그래서 통화가 안 돼 버립니다. 아무튼 뭐 지금은 아마 좀 많이 괜찮아졌을 거예요. 이게 다 이유가 있었던 거죠. 이 건물에는 인도삿이 잘 터지고 저 건물에 가면 뭐 텔콤셀이 잘 터지고 막 그러더라고요. 예, 한국에도 뭐 그런 데가 있긴 합니다. 다음 표는 인도네시아의 인터넷 사용자 수치와 인터넷을 사용하는 기기 종류를 나타낸 것이다. 2014년 기준 8,800만 명 정도로 인구의 34.9%가 인터넷을 사용하고 있으며 그중 59%가 모바일 기기를 인터넷 사용 기기로 선택했다. 어쩔 수 없이 선택하는 거죠. 앞서 언급한 것처럼 인도네시아의 인터넷 상황은 최악이다. 또한 서비스 이용료 또한 높기 때문에 그냥 휴대폰으로 인터넷을 활용하고 있는 상황이다. 랩톱을 활용한 사용률 또한 높다. 이는 대부분 직장, 커피숍 등에서 와이파이 활용과 모바일 테더링을 통한 이용 때문이다. 데스크톱 컴퓨터 활용은 불과 10% 정도밖에 안 되며 태블릿 PC의 9%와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저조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용률이 꽤 높은 거죠. 네, 데스크톱 컴퓨터는 굉장히 낮은 거죠. 왜냐하면 집에서 컴퓨터로 인터넷을 할 수가 없으니까. 통신사 가입자 수와 2G, 3G 사용 현황을 들여다보자. 텔콤셀을 사용하고 있는 수가 1억 4천만 명으로 인구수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 뿐만 아니라 그 수를 합해보면 인구수인 2억 5천만 명보다 더 많은 2억 7천만 명 정도다. 여기에 통신 3사 외에 3라는 회사에 5,500만 명, 스마트프렌에 1천만 명 등 기타 통신사까지 더하면 그 수는 엄청나다. 두세 개의 휴대폰을 활용하는 인구가 많기 때문이다.
뭐 이렇게 나온 것들은 인터넷 사용자 수, 이거는 더 급격하게 올라갔을 거라 예상이 되고요. 인터넷 활용기기 뭐 이런 것들도 모바일 기기의 비율이 점점 더 넓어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모바일 가입자 수인데요. 요거는 뭐 다른 조그만 회사들은 뺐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텔콤셀이 뭐 1억 4천만이니까 어마어마하죠. 뭐 기지국 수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2G, 3G 돼 있는데 지금은 이제 3G, 4G죠. 인도네시아도 이제 5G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인도네시아의 기지국 수를 나타내는 표를 보면 아직 3G보다 2G의 기지국 수가 더 많은 실정이다. 실제로 당시에 그랬습니다. 아마 지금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본격적으로 3G 서비스가 시작된 지 불과 3, 4년 정도밖에 안 되었기 때문이다. 4G 서비스의 경우 텔콤셀에서 2014년 12월에 시작했을 정도이니 현지 통신시장의 수준이 한참 뒤떨어져 있음을 알 수 있다. 물론 정보통신 최강국인 한국과 비교하면 그 차이가 확연하다. 하지만 먼저 언급한 것처럼 경제 규모나 인구수를 생각해 봤을 때 기타 주변국보다도 많이 뒤처진 시장인 것은 사실이다. 그럼 인도네시아 통신시장은 가망이 없는 것일까? 아니면 이제 막 성장하는 투자하기 좋은 시장일까? 라고 되어 있죠. 이 당시에 이제 막 성장하는 투자하기 좋은 시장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런 통신을 활용한 IT 기업들이 폭발적으로 많이 늘어나서 지금은 이제 모바일에 강한, 강력한 그런 유니콘, 데카콘 기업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아마 조만간 한국의 수준보다 더 뛰어넘는 그런 수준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 인도네시아가 못 사는 나라인데 그거는 진짜 잘못된 생각이죠. 그리고 인도네시아 친구들이 그 정도 수준을 할 수 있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다 미국에서 유학 갔다 온 친구들이죠. 인도네시아 엘리트들이니까. 인구가 2억 7천이니까 그 중에 상위 1%만 잡아도 270만 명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아무튼 네, 요렇게 해서 인도네시아 통신시장, 제가 실제로 현지 살면서 경험했던, 느꼈던 그런 통신시장에 대한 얘기를 뭐 사례들과 함께 책에 이렇게 녹아 들어가도록 썼었고요. 그걸 또 이렇게 다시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책에는 뭐 다 못 넣는 내용들이 있잖아요. 뭐 굳이 그거를 다 설명할 필요가 없어서 그런 내용들이 있어서, 그리고 지금 현 상황이 좀 바뀐 것들도 있고 해서 계속 제가 제 의견을 넣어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지금 와디즈 펀딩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 이제 와디즈 펀딩이 거의 마감될 날이 되어 가고 있을 텐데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100% 넘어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저희가 힘을 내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할 수 있도록, 특히나 사람이 모이면 가능합니다. 꼭 모여서 저희에게 힘을 좀 보태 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인도네시아에 그리고 베트남의 그런 벤처기업 투자도 진행을 할 수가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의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저희 구독자나 아니면 뭐 카페, 블로그 방문해 주시는 분들 많이 저희 회사를 그리고 저를 서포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그런 좋은 투자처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다 해주셨을 것으로 믿습니다. 안녕.